클릭해서 네가 보고 있어.
응. 120개나, 181개나 있는데?
네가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해봐.
내가?
어.
진짜?
응. 해. 아니, 터치하라고 여기서.
아, 왜? 같이 보자. 아니면 아빠랑 같이 보던가, 우리 아빠랑.
보고 있어 지금.
어?
보고 있잖아.
알겠어?
네가 읽어.
잠깐만.
어. 아이씨.
잠깐만, 아빠랑 같이 하자, 이번에. 나 솔직히 무섭거든?
<laughs>
이제 아빠랑 같이 하자.
이모의 250원 하라고요? 누구지? 잠깐만. 뭐? 어? 나랑 같이 있자? 아씨, 안 해. 누구야? 찾았다? 잠들 수 없는 새벽. 일명. 이렇게 문제가 뭔데?
자, 여러분, 오늘 로블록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가 저 안 깔아지는데요.
줘봐요.
잠시만요. 나가요.
아, 줘, 바로. 로블록스는 나 혼자 할까? 수영아, 로블록스 나 혼자 해? 자, 로블록스는 저 혼자서 하는 거입니다. 자, 공포 탈출맵인데 하리님 같이 보아야 되는 거야, 이거. 아씨, 다시 해야 돼.